햇살이 눈부신 여름날 오후, 작은 동네 탁구장은 사람들의 웃음소리와 공이 부딪히는 소리로 가득 찼다. 관중들은 이미 경기를 기대에 찬 눈으로 지켜보고 있었다. 한쪽 구석에는 16살의 소녀가 낡은 탁구채를 단단히 쥐고 서 있었다. 이름은 유하린. 검은 머리를 따아 내린 그녀는 평범한 고등학생처럼 보였지만 차분한 표정 속에서 무언가 특별한 것을 감추고 있는 듯했다. 그녀 앞에는 지역대회에서 자주 우승하는 베테랑 선수인 김태준이 있었다. 태준은 자신만만하게 미소를 지으며 하린을 바라보았다. 쟤 진짜 초보 맞아. 주변에서도 사람들이 수근거렸다. 어딘지 모르게 약해 보이는 외모와 그녀가 들고 있는 낡은 탁구채는 모두에게 가벼운 기대감만을 남겼다. 하지만 몇 초 후 모든 것이 바뀌었다.
팅.
하린의 첫 서브는 예상치 못한 순간 전광석화처럼 탁구대 위를 스쳐 지나갔다. 태준은 필사적으로 라켓을 휘둘렀지만 이미 늦었다. 공은 그의 손끝을 스쳐 벽에 부딪혔다.
아!
관중들이 숨을 삼켰다. 이건 단순한 게임이 아니었다. 무엇인가 특별한 일이 시작되고 있었다. 이곳은 매년 열리는 지역 탁구 대회의 현장이다. 주말마다 사람들로 북적이는 이곳은 마을의 명소 중 하나로 누구나 참가할 수 있는 개방적인 대회였다. 올해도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고 이번 경기는 마지막 세 번째 경기로 큰 관심을 받고 있었다. 하린은 이번 대회에 처음 참가했다. 주위에서는 그녀가 어떻게 여기까지 올라왔는지 의아해했다. 심지어 태준조차도 이 정도면 끝난 거 아니야 라며 가볍게 생각하며 준비 운동도 제대로 하지 않았다. 그러나 하린은 전혀 신경 쓰지 않는 것처럼 보였다. 그녀는 자신의 탁구채를 단단히 쥐며 첫 서브를 준비했다. 그리고 그 순간 그녀의 눈빛이 달라졌다. 더 이상 순진하거나 두려움에 찬 모습이 아닌 강렬한 집중력과 자신감으로 가득 차 있었다. 관객들은 이제 그녀를 호기심 어린 시선으로 바라보기 시작했다. 저 애 도대체 누구야? 라는 질문이 곳곳에서 들리기 시작했다. 하지만 아무도 정확히 답할 수 없었다. 첫 서브 이후 경기는 점점 더 치열해졌다. 하린의 두 번째 공은 더 놀라웠다. 이번에는 공이 회전을 걸어 왼쪽으로 크게 꺾이며 날아갔다. 태준은 필사적으로 라켓을 휘둘렀지만 공은 그의 방향에서 벗어나 벽에 부딪혔다. 이럴 수가.
사람들은 믿을 수 없다는 듯 서로를 바라보았다. 하린의 실력은 단순한 초보자가 아닌 숙련된 프로 선수의 그것과 같았다. 그녀는 탁구채를 든 손을 흔들지 않고 매번 공을 칠 때마다 정교한 각도와 힘을 사용했다. 저 선수 혹시 너무 겁먹은 거 아냐? 저렇게 작고 얌전한 애가 무슨 재주로. 사람들의 속삭임이 점점 커졌다. 그러나 하린은 그런 말들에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다. 그녀는 자신의 다음 서브를 준비하며 조용히 호흡을 가다듬었다. 세 번째 서브는 더욱 충격적이었다. 이번에는 공이 가운데로 직선으로 날아오면서도 마지막 순간에 갑작스러운 회전을 걸어 태준의 방향을 완전히 혼란스럽게 만들었다. 이제부터 진짜 공방전이 시작되는구나. 관중들과 태준 모두가 하린의 플레이에 푹 빠져들고 있었다. 그리고 이 경기는 단순한 승패를 넘어서는 무언가를 만들어가고 있었다. 과연 하린의 실력은 어디까지일까? 네 번째 서브는 태준에게 더욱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공이 탁구대 위를 스쳐 지나가는 속도는 거의 시야를 벗어날 정도였다. 태준은 필사적으로 라켓을 휘둘렀지만 이미 늦었다. 공은 그의 손끝을 스쳐 뒤쪽 벽에 부딪혔다. 이럴 수가. 태준은 스스로에게 물었다. 저 애, 도대체 어디서 이런 실력을 익힌 거지? 그러나 그의 질문에 답할 시간은 없었다. 하린은 이미 다섯 번째 서브를 준비하고 있었다. 관중들은 이제 단순한 게임을 넘어서 무언가 특별한 순간을 목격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때였다. 태준이 갑자기 균형을 잃으며 쓰러졌다. 그의 발이 미끄러지듯 탁구대 아래로 넘어지면서 그는 손바닥으로 바닥을 짚었다. 괜찮으세요? 관중들이 숨을 삼키며 소리쳤다. 태준은 얼굴을 붉히며 다시 일어섰다. 그의 오른쪽 손목이 살짝 부어오르는 것이 보였다. 태준은 망설였지만 결국 다시 자세를 잡았다. 그러나 하린의 다음 서브는 그의 예상을 또다시 깨뜨렸다. 이번에는 공이 회전을 걸어 왼쪽으로 크게 꺾이며 날아갔다. 태준은 필사적으로 라켓을 휘둘렀지만 공은 그의 방향에서 벗어나 벽에 부딪혔다. 이럴 수가. 관중들은 이제 더 이상 하린을 가볍게 생각할 수 없었다. 그녀의 실력은 단순한 초보자가 아닌 세계적인 수준에 가까웠다. 하지만 태준은 포기하지 않았다. 그는 이를 악물고 다시 자세를 잡았다. 포기하지 않겠어. 그는 심호흡을 하고 자세를 바로잡았다. 그러나 하린의 다음 공은 더 놀라웠다. 이번에는 공이 가운데로 직선으로 날아오면서도 마지막 순간에 갑작스러운 회전을 걸어 그의 방향을 완전히 혼란스럽게 만들었다.
이제부터 진짜 시작이야. 하린의 말은 단순한 경고가 아닌 무언가 더 큰 것이 다가오고 있음을 암시했다. 다음 서브는 하린의 가장 강력한 공격이었다. 그녀는 평소와는 다르게 공을 높이 들어 올리더니 전신에 힘을 실어 공을 내려쳤다.
강.
공이 탁구대 위를 스칠 때의 소리는 지금까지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강렬했다. 태준은 필사적으로 라켓을 휘둘렀지만 공은 그의 손끝을 스치며 벽에 부딪혔다.
아.
관중들이 다시 한번 경악했다. 하린의 공격은 단순한 기술을 넘어섰다. 그것은 무언가 초월적인 것이었다. 하지만 태준도 물러서지 않았다. 그는 자신의 모든 경험을 동원해 하린의 공을 받아내기 시작했다. 두 사람의 공방전은 점점 더 치열해졌다. 그리고 그 순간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했다. 하린의 한 번의 강력한 스매시가 태준에게 날아갔다. 그는 이를 악물고 공을 받아냈지만 그의 발이 미끄러지며 다시 균형을 잃었다. 이번에는 그가 탁구대 위로 넘어지듯 쓰러졌다.
안 돼.
관중들이 소리쳤다. 하지만 태준은 고통스러운 표정을 지으며 일어났다. 그의 오른쪽 손목은 더욱 부어올랐고 그는 이제 제대로 공을 잡기도 어려워 보였다. 그리고 그때 하린이 갑자기 라켓을 내려놓았다. 그만하세요. 그녀의 목소리는 조용하지만 확실했다. 관중들은 당황했다. 왜 저 선수가 먼저 멈추는 거야? 라고 중얼거렸다. 하지만 하린은 태준의 상태를 확인한 후 잠시 고개를 떨어뜨렸다가 다시 들어 올렸다. 그녀의 표정에는 미묘한 갈등이 드러났다. 이걸 이렇게 끝낼 건가? 그녀는 잠시 멈칫했지만 곧 결심한 듯 다시 공을 들어 올렸다. 경기가 끝난 후 관중들 사이에서 소곤거림이 커졌다. 저 선수 정말 초보가 아니었나 봐. 도대체 어디서 이런 실력을 익힌 거야? 그리고 그때였다. 심판석에 있던 한 노인이 천천히 앞으로 나아왔다. 그는 하린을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다. 하린아, 이 녀석들을 위해 이야기 좀 해줄래? 모든 시선이 하린에게 집중되었다. 그녀는 잠시 망설였지만 결국 입을 열었다.
저는
예전에 세계대회에서 우승한 적이 있어요. 하지만 그 이후로 개인적인 이유로 은퇴했죠. 오늘은 오랜만에 다시 코트에 서본 거예요. 관중들은 믿을 수 없다는 듯 서로를 바라보았다. 세계대회 우승자. 하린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을 이었다. 탁구는 제가 사랑하는 스포츠예요. 하지만 오늘 이곳에 온 건 단순히 승리하기 위해서가 아니었어요. 저는 태준 씨 같은 젊은 선수들을 만나고 그들의 열정을 느끼고 싶었어요.
하린의 고백이 끝난 후 탁구장 안은 완전히 다른 분위기로 바뀌었다. 관중들은 박수를 보내며 그녀의 용기에 찬사를 보냈다. 태준은 하린에게 다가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저,
혹시 제가 더 많은 걸 배울 수 있을까요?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하린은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요.
하지만 쉽지 않을 거예요. 당신도 알다시피 탁구는 단순한 게임이 아니니까. 그녀의 말에 태준은 눈을 반짝이며 고개를 끄덕였다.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관중들도 이제 이 경기가 단순한 승부를 넘어서는 특별한 의미를 가졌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리고 그 순간 하린은 마지막으로 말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이유로 여기에 모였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경쟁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는 거예요. 하린의 마지막 서브는 그녀가 지금까지 보여준 어떤 공보다도 다름없었다. 공은 천천히, 그러나 정확하게 탁구대 위를 스쳐 지나갔다.
팅.
공은 회전을 걸어 왼쪽으로 크게 꺾이며 날아갔다. 태준은 필사적으로 라켓을 휘둘렀지만 공은 그의 손끝을 스치며 바닥에 부딪혔다.
아.
관중들이 다시 한번 숨을 삼켰다. 하지만 이번에는 아무도 점수를 세지 않았다. 대신 모든 사람들이 그 장면을 감동적으로 바라보고 있었다. 하린의 마지막 서브는 단순한 기술을 넘어섰다. 그것은 그녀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나오는 메시지를 담고 있었다. 끝났어요. 하린은 조용히 말하며 라켓을 내려놓았다. 그녀의 표정에는 만족감과 약간의 아쉬움이 섞여 있었다. 태준은 그녀를 바라보며 말했다. 저는 이제부터 당신처럼 될 겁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진심 어렸다. 경기가 끝난 후 사람들은 여전히 자리를 뜨지 않고 그 자리에 남아 있었다. 일부는 서로 이야기를 나누며 하린의 실력에 대해 감탄했고 다른 사람들은 태준의 의지를 칭찬했다. 하지만 가장 궁금한 것은 바로 하린이었다. 그녀는 세계대회 우승자였지만 왜 그렇게 오랫동안 은퇴했던 것일까? 그리고 왜 오늘 다시 코트에 서게 된 것일까? 노인은 하린에게 다가가 조용히 말했다. 오늘 잘했어. 하지만 이것으로 끝이 아니라는 걸 모두 기억해야 합니다. 탁구는 단순히 이기는 게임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고 함께 성장하는 방법을 배우는 과정입니다. 그의 말은 경기장 안에 울려 퍼졌다. 그리고 그 순간 하린은 천천히 탁구채를 들어 올리며 마지막 서브를 준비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해볼까요?
모든 시선이 그녀에게 집중되었다. 하린의 마지막 서브는 그녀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나오는 메시지를 담고 있었다. 공은 회전을 걸어 왼쪽으로 크게 꺾이며 날아갔다. 태준은 필사적으로 라켓을 휘둘렀지만 공은 그의 손끝을 스치며 바닥에 부딪혔다. 아! 관중들이 다시 한번 숨을 삼켰다. 하지만 이번에는 아무도 점수를 세지 않았다. 대신 모든 사람들이 그 장면을 감동적으로 바라보고 있었다. 그리고 그 순간 태준이 갑자기 물었다. 하린 선배님, 혹시 다음 대회에도 참가하실 생각 있으신가요? 모든 사람이 그 질문에 귀를 기울였다. 하린은 잠시 침묵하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다. 글쎄요. 아직 잘 모르겠네요. 하지만 만약 참가한다면 여러분 모두와 함께할 겁니다. 그녀의 말은 사람들의 가슴을 따뜻하게 만들었다. 그러나 동시에 새로운 질문을 던졌다. 하린은 정말 다시 돌아올까? 그녀의 다음 도전은 무엇일까? 관중들은 그런 생각들을 머릿속에 담은 채 하나둘씩 자리를 떠났다. 탁구장은 다시 조용해졌지만 그곳에 남은 흔적들은 오래도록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아있을 것이다. 경기가 끝난 후 하린은 탁구장을 천천히 걸어 나왔다. 그녀의 뒷모습은 마치 무언가를 뒤로 남기고 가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태준은 그녀의 뒤를 따라가며 한마디를 건넸다. 선배님, 혹시 다음엔 언제 볼 수 있을까요? 하린은 잠시 멈춰서서 그를 돌아보았다. 그녀의 미소는 따뜻하면서도 약간은 신비로웠다. 모르겠어요. 하지만 만약 찾는다면 제가 준비가 됐을 거예요. 그녀의 말은 태준에게 그리고 그녀 자신에게 던지는 질문처럼 들렸다. 태준은 하린의 뒷모습을 바라보다가 자신도 앞으로 나아갈 길을 생각하게 되었다. 그는 손목의 통증을 참고 탁구채를 다시 들어 올렸다. 나는 아직 끝난 게 아니야. 그의 결심은 굳건했다. 그리고 그 순간 누군가가 그의 어깨를 툭 쳤다. 너 열심히 하더라. 심판석에 있던 노인이었다. 그는 태준을 바라보며 말했다. 하린은 특별한 선수야. 하지만 내가 그녀를 따라잡으려 한다면 내 자신만의 길을 찾아야 할 거야. 태준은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탁구장은 이제 완전히 조용해졌다. 하지만 그곳에 남은 에너지는 여전히 살아있었다. 하린은 먼 길을 걸어가고 있었고 그녀의 손에는 여전히 탁구채가 들려 있었다. 그녀의 눈은 먼 곳을 바라보고 있었지만 그 안에는 새로운 결심이 담겨 있었다. 이건 아직 끝이 아니야. 그녀는 스스로에게 말했다. 그리고 그 순간 그녀의 뒤에서 누군가가 소리쳤다. 하린 선배님.
태준이었다. 그는 숨을 헐떡이며 그녀에게 다가왔다. 선배님, 혹시 같이 한 번 더 연습할 수 있을까요? 하리는 잠시 망설였지만 결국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요.
하지만 쉽게 가르쳐주진 않을 거예요. 두 사람은 함께 탁구장을 향해 걸어갔다. 그들의 뒷모습은 새로운 이야기를 시작하려는 듯 보였다.